자, 백사십사 번, 삼 번 볼게요. 자, 아까부터도 선생님 누누이 얘기했지만 이런 문제들이 나와서 뭔가 이제 마지막에 이제 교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 그러니까 원소를 알면 뭐 합을 구할 수 있겠지, 그지? 그러니까 뭔가 쉽게 납득이 잘 가지 않을 때는 벤 다이어그램을 좀 응용을 해도 되고요. 또 굳이 그거 아니라 하더라도 이런 문제들은, 얘 봐봐. 합집합에 있는 원소들 중은, 원소들은 일, 이, 오, 육이 다 여기 또는 여기 들어가야 되지.
네.
그럼 지금 확실하게 나와 있는 것들만 표시해보면 일, 이, 오는 확실히 나와 있죠. 그럼 뭐만 지금 빠져있어?
육.
육만 빠져있지. 그럼 우리가 가정을 하는 거야. 얘가 육이어도 되고 얘가 육이어도 되고 얘가 육이어도 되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이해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게 아니야.
네.
하나씩 따져서 맞는 거 찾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a 플러스 이가 육이라면 하고 가정하고 시작하는 거고, 두 번째 이 에이가 육이라면 하고 또 시작을 하고, 또 세 번째 마이너스 a 플러스 사가 육이라면 어떻게 될까 하고 여러분들 일일이 따져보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근데 하다가 운 좋게 딱 답이 나왔어. 그럼 그게 맞는 거죠. 알겠습니까?
네.
자, 그럼 하자. a 플러스 이가 육이면 a가 얼마란 얘기야?
사.
어, 그럼 집합 a는 뭐가 돼?
일, 육, 팔.
일, 그 다음에 이거 육, 그 다음 사, 이, 팔이 되죠.
네.
어, 문제가 생겼어. 합집합의 원소에 팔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a는 사가 되면
안 돼요.
네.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따지는 거죠. 그 다음 이 에이가 육이란 말은 a가 얼마란 얘기예요?
삼.
삼,
삼이라는 가정이 되는 거고, 자, 그럼 집합 a는 일, a가 삼이니까 오, 그 다음 삼이니까 육.
오, 육,
아, 아직까지는 괜찮아, 그지? 근데 끝난 게 아니야. b도 봐야 돼, b. 그래서 b로 갔더니, 자, 이하고 오는 원래 있던 값이고, 자, 삼을 여기다 넣으니까 얼마가 나와요?
일.
일.
일이 나오죠? 그럼 얘네들을 합치면 일, 이, 오, 육이 됩니까?
네.
네.
네, 그래서 a가 삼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네.
됐어요? 그러면은 결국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했으니까 교집합의 원소의 합을 구하시오 그랬지?
요즘
그럼
네.
네.
A 교집합 B가 뭐가 되니까?
일, 오.
그렇죠. 일하고 오가 되니까 얘네들의 원소의 합을 구하면 얼마다?
육.
육이 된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여기까지 했으면 여긴 굳이 해볼, 해볼 필요가 없겠네요.
없어요.
그죠? 네.
선생님, 육 분이요?